오늘 테라피가 뭔지 알고 왔나?
뭐 몰랐지, 사실.
<laughs> 제 친구예요, 사실. 근데 음, <clears throat> 이 친구가 좀 멀리 살아요. 멀리 살아.
가까워, 이제 한 시간이야.
어, 옛날에는 어, 얼마 전만 해도 강원도에 시골에 이렇게 <laughs> 시골 아줌마로 살고 있다가 <laughs> 어, 지금 조금 도시로 나왔어요.
지금도 아줌마지 뭐.
<clears throat> 그치만 조금 멀어. <coughs> 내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이게 자꾸 목감기가 어, 어떡하지?
아, 그러게. 기침하네. 음, 음.
자꾸 말을 하는데 <coughs> 오늘 받으니까 어땠어?
지금 이제 시작하는 거야?
<coughs> 그냥 해. <coughs> 그런 거 생각하지 말고 그냥 <coughs> 네가 받은 느낌 그대로.
음. 아, 사실 그냥 생각 안 하고. <laughs> 내가 원래 마사지 너무 좋아하잖아. 그래가지고 주로 남편하고 같이 타이 마사지 숍 좀 많이 갔었거든. 많이 갔었는데 그냥 그런 거 생각하고 왔어. 사실 아무 정, 정보 없이.
그치. 응.
<laughs> 정보 없이 왔는데 아, 이거는 기존에 봤던 거하고는 너무 틀린 거야. 사실 처음에 딱 느낌이 이렇게 부드러운 이렇게 팔이 막 이렇게 휘감으면서 약간 뱀, 뱀이 이렇게 몸을 막 휘감는 느낌?
응, 응.
막 어, 처음에는 되게 부드럽게 이렇게 근육이 편안해지게 해주더라고. 그래가지고 어 이제 딱 이렇게 뭐랄까 몸을 이렇게 맡길 수 있다고 해야 되나? 어, 딱 몸을 맡기고 있었는데 그 후에 음악도 이렇게 내가 받은 마사지가 지금 사실 <laughs> 아까 설명을 못 받아가지고 하와이풍 음악이 계속 이렇게 들리더라고.
응, 응,
그리고 원장님이 살짝 모션을 봤는데 뭔가 막 전문적인 <laughs> 어, 동작 같은 것도 하시면서 어, 팔다리를 이렇게 우선은 음, 뭐지? 스트레칭을 먼저 좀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스트레칭이 좀 충분히 되고 나서 그 다음에 오일을 발라주셨는데 오일 향이 너무 좋아가지고 이게 그게 뭐 그러니까 기존에 많이 막 시제품처럼 많이 맡아본 향이 아니라 진하지 않고 뭔가 되게 은은하면서 이렇게 코로다가 향기가 이렇게 <laughs> 잘 빼니까 뭔가 또 더 편안해지는 느낌?
응.
음, 몸도 뭐 이렇게 편안하지만 마음도 좀 편안한 느낌을 받았던 것 같아. 그리고 사실 앞하고 막 등까지 이렇게 막 손이 들어가면서 <laughs> 막 해줘서 아 이거는 그냥 이렇게 뒤집고 뭐 안 해도 되는구나 생각했는데 또 나중에 또 뒤로도 해가지고 한참 이제 그 후에는 약간 음 뭐랄까 압력이 좀 강해진다. 그러니까 근육을 이렇게 마사지를 좀 해주시면서 어 강해지고 이제 그런 강약 조절이 되니까 나는 받기가 너무 편했던 것 같아. 기존 마사지에 비해서.
기존 마사지하고 비교를 했을 때,
음, 어, 그 여자들이 특히 어, 받으면 좋다는 느낌을 받았어. 이렇게 림프절 위주로다가 이렇게 또 마사지도 좀 해주시고, 그래서 혈액순환에도 좀 잘 될 것 같고. 음.
남편한테 어떻게 추천해 주고 싶어?
우리 남편, 근데 우리 남편은 사실 마사지 중독이거든.
어,
남자들, 그 남편 알잖아. 몸도 막 이렇게 뚱뚱해가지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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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래서 막 관절 꺾고 막 우두둑 우두둑 소리 나야지 이제 아 마사지 좀 받았다 막 이럴 것 같아 사실 우리 남편은.
음,
그래가지고 음 근데 기존에 받던 거랑 틀리게 이거 어, 오일이랑 피부도 너무 좋아지는 느낌이 나니까 어 같이 시간 내서 오면 좋을 것 같아 너무.
음, 음.
음.
너가 남자한테 받았다며?
나는 여자한테 받았지.
아니, 네가 만약에 남자 therapist한테 받았다고 하면 어떨 것 같아?
어. 아, 글쎄 저런 느낌은 안 날 것 같은데.
만약에 그러면 남자 therapist를 내가 이렇게 저기 어, 어, 했어.
어, 어. 나한테 음,
이렇게 관리를 부탁을 드렸어.
어, 어.
그랬다면 너 어땠을까?
나는 처음에는 살짝 <laughs> 거부감이 있을 것 같아.
응, 응.
어, 어, 처음에는.
처음에는.
근데, 근데 또 막 이렇게 전문적으로 하시고 하면은 그냥 난 또 나이도 있으니까 그냥 몸을 맡기고 받, 받을 수도 있겠다 싶기는 해. 근데 지금 내가 받았던 거는 이렇게 아까도 처음에 얘기했듯이 막 이렇게 피부가 닿는 그런 느낌이 좀 뱀 같은 느낌 있잖아?
응.
그런 게 있었는데 만약에 남자들이 그, 하면은 그런 느낌은 안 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.
또 다른 에너지. 우리 사실 하는 게 에너지 테라피거든.
음, 음, 음,
에너지 테라피고 하와이안 테라피긴 한데 로미로미 마 어, 저기 외국에서는 그냥 로미로미 마사지, 로미로미 테라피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우리 선생님 마우이 마우이 선생님이 계시는데 너도 내가 뭘 하는지 모르고 왔잖아 사실.
음, 음, 어, 음. 사실 모르고 왔지.
<laughs> 전혀 배경 지식이 없이 <laughs> 그런 상태에서 어 체험을 해봐라.
음, 음.
이걸 아, 받아봐야 한다. 어, 아무도 모르니까.
어, 그러니까 얘기도 안 해줘가지고 사실 어머, 이- 음, 몰랐지.
예, 예. 어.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사실은 이렇게 받았기 때문에 제 친구는 본인이 느낀 그대로 그냥 지금 뱉어내는 거거든요.
어.
음,
아, 근데 이게 막 강하지 않았는데도 몸이 굉장히 부드럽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. 어, 나 사실 <laughs> 남편이랑 마사지 받는, 그러니까 여행을 되게 많이 가거든.
부드러워지는, 몸이 시원하지. 응, 응. 어, 어.
뭐 베트남, 뭐 많이들 다들 가시긴 하지만 이제 가서 이제 마사지 받고 싶어서 또 가기도 하거든.
그니까, 어. 그치.
어, 그래가지고 뭐 최근에도 뭐 홍콩, 뭐 베트남만 갔다 왔는데 거기는 사실 태국 마사지를 다 배워서 이제 하는 거잖아.
음.
그래가지고 사실 이런 테라피, 이거는 그냥 마사지라고 말하기는 그럴 것 같아. 그래서 약간 뭔가, 음, 정말 치료가 되는 그런 몸과 마음이 <laughs> 편안해지게 이렇게 해주는 그 안정적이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.
내가 말하지 않았는데도 네가 치료를 받는다 느낌을 말을 했단 말이지.
음,
<clears throat> 우리는 그 테라피가 그게 맞거든.
음,
치유의 테라피야. 치유의 테라피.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가장 기본적인 건 그 therapist, 로, 로미를 하는 사람이 로미스트라고 하는데 로미스트들의 그 <clears throat> 좋은 에너지로 상대방을 치유하겠다.
음, 음.
그러니까 내 친구지만 제가 이거 한 번도 지금도 조금 전에까지도 말을 한 적이 없어요. 선생님 아시잖아요.
아, 그러게 말이에요.
저는 그냥 선생님이랑 수업을 했고 들어오자마자 집어넣고 <laughs> 제 친구니까 그냥 이런 표현을
그러니까,
나는 너
쓰는데
그러니까.
여기 없을 줄 알았어. <laughs> 아, 얘 안 나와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지?
<laughs>
막 이러고서 왔었는데, 어.
그러니까 제가 수업을 한다고 하니까 제가 없을 줄 알았다고.
아, 어. 그 오일이 근데 진짜 좋은 걸 쓰셨다고도 원장님이 이제 아, 이거 오일 좋은 거니까 닦아내지 마세요 말씀을 하셨는데, 어, 진짜, 어, 향기도 그렇고, 너무 강하면 사실 이렇게 뭐 향수 쓰는 사람들이랑 이제 겹치면 좀 그럴 수 있죠.
음. 좋은 걸 쓰니까 우리는. 음. 어, 어, 어. 어, 어, 어.
근데 너무 괜찮은 것 같아.
음.
지금 너무 부드러워, 지금.
음. 그래서 내가 이 좋은 걸 너도 체험해보라고.
음,
어, 체험해보라고.
그러게.
왜냐면은 모르, 우리가 처음이거든. 로미로미 마우이 테라피.
음, 그러게.
외워서 가야 돼.
어.
알았지? 로미로미 마우이 테라피야. <laughs> 그래서 우리 선생님, 저기 선생님도 새로 시작하시는데, 어, 분명히 이렇게 다 보셨잖아요.
새로 시작해요. 네.
제가 이 친구 들어올 때부터 선생님 다 보셨잖아요. 아무런 것도 뭐 전달하지 않았고, 사실 제 친구 지방에 있었어 갖고 그동안 못 봤어요, 얼굴을.
진짜 몇 년 만에 만났는데 뭘 이걸 한다는 거야.
<laughs> 네, 몇 년 만에 만났는지 몰라요.
아, 진짜요?
그래가지고, <laughs> 예, 아니, 너 와. 그러는 거야. 아, 나 이사해서 시간이 안 되는데? 막 이랬는데, <laughs>
이런 거 못 받아. 제가 이러고서는 빨리 넘어와.
어, 그래?
웬만하면 빨리.
막 이러면서. 사실 얼굴 보려고 왔죠, 사실.
예.
<laughs>
겸사겸사. 그리고 선생님도 이걸 분명히 들으시라고요. 제가 <clears throat>
그러게요.
음,
수업 시간에 일부러 다 맞춘 거긴 하지만 이 친구는 이 친구대로 좋아하고 선생님 선생님대로 이 반응을 보시는 게 좋으시기 때문에 영상으로 보셨, 보시는 분들은 또 그렇게 생각하시더라고요. 음. 미리 이야기를 하고 아니면 진짜 그냥 인터뷰니까 저렇게 말하나? 꼭 그런 약간의 생각은 하시더라고요.
각본에 짜져 있는 프로그램 아닐까요?
어.
뭐 그런 생각할 수도 있죠.
그쵸. 어. 근데 선생님이 지금 다 보셨잖아요. 이 친구 들어올 때부터 제가 이 친구 신경도 안 썼어요.
네.
그죠? 그냥 룸으로 집어넣어버리고 <laughs> 받고 나와서 지가 막 스스로 말해. <laughs> 내가 한마디도 안 했는데도 불구하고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내가 이런, 이런 테라피를 하실 거예요, 선생님이.
그렇게 기대되네요.
아.